자, 우리 친구들 안녕. 우리 부모님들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짠짜잔! 자, 오늘은 재미있는 하브루타 인터뷰도 해볼 거고요. 자, 그 전에 선생님이랑 신나게 하브루타 손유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우와, 씩씩한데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신나게 하브루타 손유 해볼게요. 뮤직 큐!
우리 모두 다 같이 하브루타. 우리 모두 다 같이 생각해. 내 생각은 어때? 우리 모두 다 같이 질문해. 왜 그렇게 생각하니? 우리 모두 다 같이 토론하고 논쟁해. 우리 모두 다 같이 대화해. 대화해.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본 동화의 제목은 무엇이었나요? 오, 그래요. 바로 나의 성장 앨범이었죠. 그런데 그 동화에서 누가 누가 나왔었지? 오, 그래요. 바로 이유도 나오고 이유 엄마랑 아빠도 나왔었죠. 그래서 동화 속에서 이유의 아기 때 모습부터 더 성장한 어린이의 모습까지 볼 수 있었죠. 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의 아기 때 사진을 보면 어때? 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아기 때 사진이랑 지금의 모습이랑 어떻게 달라졌나요? 오! 헉! 오, 그렇구나. 맞아요. 선생님 생각에도 우리 친구들이 손도 쑥쑥 자라고, 발도 쑥쑥 자라고, 또 키도 쑥쑥 자랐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처럼 어른이 되어서, 어른이 되어서 지금의 모습의 사진을 본다면 어떨 것 같아? 어. 아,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랑도 한번 이야기 나눠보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신나게 하브루타 chant 불러볼게요. 뮤직 큐!
네 생각은 어때? 하브루타 친. 친구야, 네 생각은 어때? 넌 뭐뭐뭐뭐뭐뭐라고 생각해. 아하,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왜 그렇게 생각하니? 왜냐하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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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이지. 친구야, 네 생각은 어때?
우와! 역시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는데요. 어? 우리 친구들 하브루타 할 때 꼭 사용해야 되는 문장 세 가지. 내 생각은 어때? 왜 그렇게 생각하니? 아하, 그렇구나. 이 세 가지 문장을 꼭 사용해서 우리 하브루타 인터뷰 재미있게 해봐요. 짠, 짜잔. 자, 이번에는 드디어 하브루타 인터뷰를 해볼 거예요. 어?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인터뷰가 무엇일까요? 오! 아, 그렇구나. 그래요. 인터뷰는 여러 사람들 앞에 서서 질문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것을 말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질문으로 하브루타 인터뷰를 할지 질문을 먼저 들어볼게요.
성장한 내 모습을 보며 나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나요?
우와, 성장한 내 모습을 보면서 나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나요? 우리가 이 질문을 가지고 하브루타 인터뷰를 할 건데요. 다른 친구들이 우리 친구에게 친구야, 성장한 너의 모습을 보며 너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나요? 하고 질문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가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해주고 그러고 나서 다른 친구들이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하니? 하고 다시 물어봐 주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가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이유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친구들과 어떻게 하브루타 인터뷰를 하는지 한번 볼까요?
친구야, 내 생각은 어때?
나는 정말 잘 자랐구나 하고 칭찬해주고 싶어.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하니?
왜냐하면 아주 작았던 내가 이만큼 자란 게 정말 신기하기 때문이야.
우와, 이렇게 친구들과도 하브루타 인터뷰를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잘 들리나요? 방금 전에 나왔던 영상에서 대답하는 친구의 모습이 어땠나요? 오, 그래요. 바로 마이크를 들고 있었죠. 우리 친구들도 여러 사람 앞에 서서 인터뷰를 한다고 생각하고서 이렇게 짠짜잔 마이크를 들고서 인터뷰를 해보는 거예요. 어? 그런데 마이크는 집에 있는 마이크 장난감을 사용해도 괜찮고 또는 선생님처럼 안 쓰는 장난감을 활용해서 이렇게 마이크를 만들어도 괜찮아요. 또는 짠 짜잔 이렇게 재활용품을 활용해서 마이크를 만들어도 괜찮아요. 선생님은 이렇게 안 쓰는 심이랑 호일 또 색지를 활용해서 마이크를 만들어 봤어요. 우리 친구들도 나만의 멋진 마이크를 만들어서 엄마, 아빠랑 아까 들었던 질문을 가지고 하브루타 인터뷰 재미있게 해보세요. 자, 우리 부모님들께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과 하브루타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어떠셨어요? 우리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이 아까 질문에 대해서 나 스스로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무엇인지 표현을 할 때 우리 부모님들께서 많이 많이 격려해 주시고 또 표현을 했을 때 박수도 짝짝짝짝 이렇게 쳐주시면서 응원해 주시면 더 좋겠죠. 또 우리 부모님들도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나 스스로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무엇인지 인터뷰를 하면서 엄마 아빠의 생각도 알아보고 또 같이 격려해주면서 인터뷰를 한다면 더 행복하고 의미 있는 인터뷰가 되겠죠. 그럼 재미있게 활동해보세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리 부모님들 다음 하브루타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